아우구스티누스 고백록 제5권 마니교와의 결별 제14장 마니교와 결별하기로 작정하다. 내가 암브로시우스의 말을 듣고 배우는 데는 별 문제가 없었으나 여전히 나는 암브로시우스의 말의 내용이 아니라 말하는 방식에 집중하고 있었습니다. 내가 사람을 통해 당신에게 갈 수 있는 길을 찾지 못할 것이라는 절망에 빠져 있는 동안에는 이런 태도가 계속 유지되었습니다. 그러나 암브로시우스의 언변 이외에도 내가 그간 무시했던 생각들도 어느새 내 안에 스며들고 있었습니다. 언변과 내용은 애초에 분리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내가 암브로시우스의 웅변술을 분석하려고 마음을 열고 듣는 사이에 나는 또한 그가 얼마나 진실되게 말하는지도 조금씩이나마 느끼게 되었던 것입니다. 무엇보다 암브로시우스의 생각은 내게 설득력이 있는 것이 되어 있었으며 내가 마니교도들의 맹공에 견딜 수 없으리라고 지레짐작했던 정통신앙도 내게 어느새 설득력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이는 내가 구약을 비유로 해석하는 것을 한두 차례 들은 다음에 더 분명해졌습니다. 이 해석을 듣기 전에 그저 문자적으로 구약을 해석했을 때는 이 구절들이 나의 영을 영적으로 죽였었는데 비유로 이러한 구약책들의 많은 구절들이 설명되자 나는 이전에 율법과 선지자들을 미워하고 비웃는 자들에게 문의했던 것이 얼마나 허망한 것인가 하는 생각이 들 정도였습니다. 그렇지만 여전히 이러한 것이 내가 정통신앙을 가질 정도로 충분한 것 같지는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여전히 이러한 생각에 적절하고 거침없이 반대 의견을 제시할 사람들은 많았기 때문입니다. 나는 또한 이전까지 내가 가졌던 생각 중 어느 것이 잘못된 생각인지를 골라낼 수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두 상반되는 생각들 모두가 설득력이 있어 보였기 때문입니다. 내 안에 있던 어떤 생각도 완전히 패퇴하지도 완전히 승리하지도 않는 상태였던 것입니다. 허나 그때 나는 전심으로 마니교인들의 오류를 밝혀낼 길을 찾고 있었습니다. 내가 만약 영적 실체라는 개념을 떠올릴 수 있었다면 마니교인들의 논리는 무너져 내 마음 안에서 사라졌을 것이나 나는 아직 그럴 수 없었습니다. 여전히 세계를 하나의 거대한 실체로 여기는 생각에 사로잡혀 계속해서 사고하면서 나는 더 많은 철학자들이 지지하는 것이 더 그럴싸한 관점이라는 결론을 내렸습니다.
그래서 아카데미아 학파의 방법론이라고 내가 여겼던 것, 즉 모든 것을 의심하며 가능한 대안들을 하나하나 시험해 보는 것을 계속 시도하면서 나는 결국 마니교의 가르침을 버려야겠다는 생각을 하기에 이르렀습니다. 따라서 여전히 의심하던 그 시기에도 나는 내가 좋아하던 학자들의 영역에 남아있지는 못했지만, 그렇다고 철학자들에게 내 혼란한 영혼을 치료하도록 맡기지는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에게는 구원자이신 그리스도의 이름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결론적으로 나는 정통교회의 평신도가 되기로 했습니다. 이는 내 부모님들이 내게 너무도 바라셨던 것이었습니다. 무언가 확실한 것이 내 인생을 인도할 수 있을 때까지 나는 교회에 잠시 몸을 맡기기로 했습니다. 오늘의 기도. 아우구스티누스 앞에 주님의 종 암브로시우스를 보내심과 같이 오늘날 교회들에게도 신실한 설교자를 보내어 주옵소서. 그리하여 교회를 깨워주시고 교회들로 하여금 복음 진리와 성령의 은혜로 채워주옵소서. 저희를 진리로 거룩하게 하옵소서. 아버지의 말씀은 진리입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